치아보험 가입을 고민 중이신가요? 치아보험을 가입하지 않더라도 이미 내가 가입한 보험에서 치아 관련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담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현명한 치아보험을 가입하기 위한 5가지 체크포인트를 오늘 영상에서 소개합니다. 치아보험 가입 전 또는 가입하신 이후라도 오늘 영상을 확인하신다면 확실한 기준을 잡고 내 보험을 들여다볼 수 있는 계기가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치아보험 가입 전 고려사항 첫 번째, 기존 보험에 골절 진단비 특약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치아 치료를 집중 보장해주는 치아보험을 각 보험사마다 경쟁적으로 선보이고 있는데요. 사실 치아보험을 가입하지 않더라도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특약들이 내 기존 보험 안에 포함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골절 진단비 특약입니다. 어딘가에 부딪혀서 또는 넘어지면서 치아가 부러진 경험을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또는 음식물을 씹다가 이가 부러지는 경우도 있죠. 외부의 충격으로 이가 부러진 경우를 치아 파절이라고 합니다. 치아도 우리 몸의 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치아 파절은 골절에 해당을 하는데요. 보험약관의 치아 파절은 두개골 및 안면골의 골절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기존 보험에 골절 진단비가 있다면 약관상 치아 파절도 보장을 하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2007년 4월 이전에 가입한 보험에 골절 진단비가 있다면 치아 파절도 보장을 하며, 최근에는 보시는 것처럼 치아 파절 포함 또는 치아 파절 제외되는 골절 진단비를 각각 구분하고 있습니다. 치아보험 가입 시 고려사항 두 번째, 기존 보험의 수술 특약을 확인하세요. 골절 진단비 특약과 마찬가지로 기존 보험에서 치아와 관련하여 또 보장이 가능한 특약이 있는데요. 바로 수술비 특약입니다. 치아보험을 가입하는 가장 큰 이유는 고가의 치료 비용이 드는 임플란트를 대비하기 위함이 큰데요. 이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는 시술 이전에 치조골이라는 것을 이식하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치조골은 이를 단단히 잡아주는 잇몸뼈입니다. 임플란트 전에 잇몸뼈가 튼튼하지 않으면 치조골 이식 수술을 함으로써 우선 잇몸뼈를 강하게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바로 이 치조골 이식 수술을 보장하는 것이 있는데요. 2004년 이전 생명보험사의 1, 3종 수술 특약 중에서 2종 수술 안에 치조골 이식 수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임플란트 시술 자체를 보장하는 것이 아니고 임플란트를 심기 위해서 치조골 이식 수술을 받게 되면 과거의 1, 3종 수술비 중 2종에서 보험금이 지급이 되는 것입니다. 단 2008년 4월 이후 약관에는 치조골 이식 수술을 하였어도 수술 특약에서 보장이 안 된다고 명확히 명시를 하고 있으니까 정확한 보장 여부는 꼭 해당 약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치아보험 가입 시 고려사항 세 번째, 건강보험의 비용 지원 제도를 활용하세요.
만 65세 이상이면 건강보험에서 틀니나 임플란트 시술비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건강보험 대상자이면 요양급여 비용의 30%만 본인이 부담하면 되고, 차상위 대상이거나 의료급여 대상자이면 치료비의 10에서 20%만 부담하면 됩니다. 임플란트는 평생 2개만 인정하며 틀니는 7년에 1회 지원이 됩니다. 치아보험 가입 시 고려사항 네 번째, 보장 개시일 및 감액기간을 확인하세요. 치아보험을 알아볼 때에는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보장 개시일과 감액기간입니다. 보장 개시일은 보통 보험 계약일로부터 90일이 지난 날의 다음 날입니다. 예를 들어 2020년 1월 1일에 치아보험을 가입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보장 제외 기간인 90일 안에 충전이나 크라운 같은 보존 치료를 했다면 한 푼도 보장하지 않습니다. 만약 90일이 지나고 1년 이내라면 가입금액의 50%를 보장하고 1년이 지난 시점에 100%를 보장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임플란트와 같은 보철 치료는 90일 면책 기간이 지나고 2년 이내에는 가입금액의 50%를 보장, 2년이 지나서 100%를 보장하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다만 예외적으로 재해를 원인으로 하는 치료일 경우에는 면책, 감액기간 적용을 받지 않고 계약일로부터 바로 보장이 됩니다. 역시 회사와 상품마다 면책 기간과 감액기간은 다를 수 있으니 반드시 해당 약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보장 개시일 전에 발생한 치아 질병에 대해서는 보장 개시일 이후에 치료하더라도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치아보험 가입을 하고 90일 전에 병원에 가서 충치나 잇몸 질환으로 진단을 받으면 보장 개시일 이후에 치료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보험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치아보험 가입 시 고려사항 다섯 번째, 치아보험의 보장 항목과 보장 금액, 보장하는 개수를 확인하세요. 치아보험으로 보장하는 치료 항목을 크게 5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발치는 영구치를 뽑는 걸 말하고 치수는 신경치료입니다. 충전 또는 보존치료라고 하는 건 충치 부위를 특수 재질로 때우는 걸 말해요. 크라운은 치아 상부를 더 씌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보철은 임플란트나 브릿지, 틀니입니다. 치아 보험으로 추천드리는 A보험사의 경우 틀니 치료는 연간 1회 한도, 임플란트와 브릿지는 가입 후 2년 이내에는 연간 3회, 2년 이후에 개수 제한 없이 보장합니다. 영구치 발거나 치수치료, 충전치료는 최근 연간 한도에 제한을 두지 않고 무제한 보장하는 상품들이 대부분입니다. 만약에 보장 한도가 너무 작은 치아보험이라면 추가 가입도 고려해 볼 수 있는데요. 새로 가입할 경우에는 보장 개시일과 감액기간이 초기화되기 때문에 치료가 시급할 수 있는 고령자분들은 불리할 수 있는 점을 참고하셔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치아보험 이것만큼은 알고 가입했으면 하는 필수 안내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치아보험은 갱신형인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오래전 가입하신 치아보험을 갱신하면서 끝까지 유지하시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이가 불편한 건 우리가 어느 정도 자각이 되기 때문에 아, 내가 지금 치아 치료가 필요하겠구나 라고 생각이 되시면 어느 정도 치료 계획을 세우시고 치아보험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미 가입 전에 치과 치료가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아버리면 해당 치아는 보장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보험은 저축이 아닌 지출이라는 점을 상기하셔서 소득에 비해서 과하게 보험료가 지출이 되고 있다면 꼭 보장 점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보험의 기준점을 제시하는 월간보험TV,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십시오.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